직감적으로 저게 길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 남자의 직감. 예리하죠. 직감적으로 누가 뒤에서 쏘는 걸 <laughs> 뭐가 지나갔는데 방금? 시작을 갑시다. 루미님이랑 여비동님 어떻게... 어? 여기 건님 있다고 맞나 보네요.
놈들은 목표 관문을 철통같이 방어하고 있어요.
와, 아까는 과거로 들어가 놓고 이젠 미래로 가는구나.
관찰 대신이 필요하네요.
미래로 간다면은 가기 싫은데. 난 지금, 지금이 너무 좋은데. 아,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이따가 얘기할게요. <laughs> 알아서 막 문이 생기네요. 안녕. <laughs> 잘가. 자, 여기서 대가리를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게 뭐 두더지 게임도 아니고. <laughs> 아, 이렇게 궁금한 거 하나 생겼다. 궁극기 쓸 수 있는 상황에서 내가 궁극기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 아, 궁극기가 초기화되네. 이런 된장. 예. 가자. 어? 직감적으로 저게 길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 남자의 직감. 예리하죠. 직감적으로 누가 뒤에서 쏘는 걸 <laughs> 뭐가 지나갔는데 방금? 자, 그럼 루미님이 때려주실 테니까 난 여기서 춤이나 추고 있어야지. 아니야, 내가 더 화려하게 할 거야.
B A B.
오. <laughs> 갑자기 난입할 줄이야. 아니, 갑바가 세서 그런가 하이파이브 한 방에 안 죽네. 도와줄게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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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확실히 두 명이서 하니까 몹들이 세지네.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요?
아, 들려요? 이거 그냥 친구, 친구들 있으면 들어와줘요.
아, 혹시 뭐예요? 그 직업이?
헌터요.
헌터도 가만히 있으면은 피 차요?
아!
<laughs> <gasps> 앞에 뭐가 보이는데? <laughs> 앞에 이상한 구체가 떠돌아다니는데? 뭐야?
뭐지? <laughs> 이렇게 죽는 건 처음인데 또.
뭐지? 왜? 어떻게 죽은 거예요? 문 열리자마자 죽었던데?
물, 문 열리자마자 그 뭐 생겼잖아요. 길 같은 게.
예.
거기 끼어서 죽었어요. 뭐지?
운영자님 보고 계십니까? 저 버그는 절대 고치지 마세요. 개웃김. <laughs>
뭐지? 어, 사라지셨어. 아니구나.
살짝 숨었죠. 절대 루미님을 방패막으로 쓰려고 내가 뒤에 간 건 아니고.
잠깐만, 무기 좀 바꾸고.
어, 나도 무기 좀 바꾸고요.
다 내 거.
어, 눈에 가시. 어? 아이템 자기 거는 자기만 보이는 거 아니었어요?
그죠? 응? 내가, 제가 먹었어요?
어, 저거 내 거, 저거 내 거, 요거 내 거.
응? 응?
<laughs> 방금 금색 무기 두 개 떴음.
아, 그럼? 처음 들어본데, 그 금색 뜨는 건?
<laughs> 친구들이랑 하면 금색 두 개 뜸.
뭐지? 오, 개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래를 보지 마세요.
아, 잠깐만!
그렇구나.
아, 죽을 뻔했네. 아, 아,
헉, 뭐야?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 어디 갔어?
계단이 사라지는구나. 어쩐지 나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떨어졌어.
음.
그래요. 기계 주제.
어? 뭐지, 그거? 처음, 어? 보라색 무기? 어, 프라임 엠그램?
저 주세요. 제가 잘 낄게요.
어, 에, 에, 에.
네, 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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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펌프. 여기 초록색 펌프.
아니요, 펌프, 오케이.
네, 여기 초록색 펌프.
이거, 이거 알라본 것 같은데, 이거? 펌프 아닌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지, 이거 대체?
어떤 거요? 제가 한번 봐둘게요. 아, 이제 그게 뭐냐면은 이제 활을 쏘는 척하는 약간 중이병 걸리네? <laughs> 왜?
어,
슈야.
왜,
헐. 헐. 맞다.
뭐지?
俺がそうノリアキマジでのつけられない悪ガキクラスのアイドルあの子も俺のこのフローにメロメロマイク一本で今日状況これでも最。